窮屈な檻からは出られた。
으흐!
さて、どうすっかな。
각성 미노타우르스! 각성 미노타우르스!
やめてくれ。
ほんと、族って最低。
バギーの手下だな。ぶっ飛ばしてやる。
얘들이 각성해서 그거 회복력이 엄청나지. 죽어봤자 예, 회복력이 엄청나죠. 금방 살아나지. 과연 이게 여기에 반영이 되어 있을까? 네거티브소 최초 각성?
ここは敵の縄張りね。
<laughs> 최초 각성자.
中にいる敵を倒して制圧するのよ。
평타는 이게 끝이네요. 그리고 정말 별론데. 범위가 정말 별론데. <laughs> 참나.
あいつらを利用すればバギーから海図を奪えるかもしれない。
오! 범위는? 범위는 별로구나. 맞아서 다단계 현상으로 뒤로 날아갈 때가 있어요. 아, 잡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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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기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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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필살기. <laughs> 아이, 방향 시점이 변환이 안 돼. 방향 시점이 변환이 안 돼요. 앞으로만 가죠. 2단계. 아이, 똑같네. 리더 죽여, 리더 죽여, 리더. 진짜. 아, 4번 하고 끝이구나, 이게. 심지어 얼굴이 페로나였어.